엄마, 여기 화장실 있는 데로 가야지.
화살표 있는 데잖아.
네?
엄마 화살표 있는 데 서 있잖아.
여기, 여기 발자국이 서 있어야지. 이렇게.
하람아,
촛불이다.
양옆을 살피고.
아, 오늘 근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이 오지?
하람아,
맨날 사람이 밖에 많은데.
오늘 너가 늦게 나와서 그래.
어?
너 늦게 나와서 그래.
늦게 나가서 그렇다고?
어, 얼른 와. 다친다, 다친다. 문 다친다.
눈치 먹어야 된단 말이야. 그치, 엄마?
음.
엄마, 빨리 와.
어, 여긴 바람이 많이 분다.
엄마 간다. 하나, 둘, 셋. 엄마도 위에 올라와봐봐. 아래도 보여. 이거. 보여. 저기 보이죠?
응.
네. 미끄럼틀 타고 간다. 엄마 안녕.
안녕.
엄마도 내려가. 아, 나 잡아봐라. 아, 근데 킥보드 저기 중 내려가서 타면 엄청 재밌겠다.
해볼래?
아니야, 나 그거 무서울 것 같아.
재밌을 것 같다며.
이거 여기 할 때 여기
오, 맞아. 정답.
엄마 안녕.
안녕.
엄마 다녀. 엄마 다녀왔습니다.
네.
유치원 다녀왔습니다.
아, 오늘 유치원 갔다 왔어요?
네, 저기가 우치.
저기가 유치원이에요?
맞지요?
예, 역전! <laughs>
아니. 아, 왜 돌아와, 뛰어가.
와, 꽃 예쁘다. 꽃이 예쁘다. 하람아, 새소리.
거야, 엄마 안 뛰어서.
하람아, 오늘 어디 간다고 했지, 우리 지금?
치과.
치과 왜 가는 거지?
어, 나, 나, 어, 세균 있는지 몰라.
맞아, 세균 있는지 보러 가는 거지. 하람이 잘하고 올 수 있어요?
렌치로 걸어갈 거예요?
네.
그렇게는 가까이 있어?
네.
어, 그래요?
하람아, 하람이 치과 검진 잘 받고 오면 엄마가 칭찬 스티커 한 개 붙여줄게. 그거 어때?
어, 어제도 이렇게 했잖아.
어, 어제도, 어제 거랑 오늘 거랑 해서 두 개.
두 개 알았어요. 강아지다. 강아지 이쪽으로 오는 건가? 시간이? 아니네.
<laughs> 오, 지금 날씨 너무 좋다.
아!
미세먼지도 좋은 것 같아.
그냥보다 감기 안 걸리게.
<laughs> 맞아.
수영 가는 건가?
유치원 가는 거 아닌데. 병원 가는 건데.
수영 가는 것처럼.
<laughs>
친구들만 다 유치원 갔겠다.
친구들 맞아. 유치원 다 갔을 거야, 아마.
나 형아니까 치과에서 치과 안 아파.
오, 오! 야, 조심해. 넘어질 뻔했잖아. 긴장했어? 장하람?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입, 아 하면 돼. 알았지? 하람아, 치과 검진 진짜 잘했어. 최고.
어, 어,
칭찬 스티커 한 개 붙여줄게, 엄마가. 알았지?
네, 음, 나만 따라와봐.
뛰어야 돼?
네, 난 뛰어서 갔었거든.
걸어서 가자.
누굴 가면 언제
엄마 힘들어.
나 계속 여기서 보고 있었다?
계속 보고 있었어?
네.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네, 이쪽으로 갈 때 어디로 가는지 알아요?
엄마 너무 힘든데?
저쪽으로 가는 건 아니야.
엄마 너무 힘든데?
엄마, 먼저, 엄마 수다 없어. 엄마?
너도 스톱! 너도 스톱!
왜 오늘 안 되지? 아!
야! 어디로 간 거야? 어디로 했어?
어디 가지? 저기 떨어진 것 같아.
그렇게 세게 하면 어떡해. 살살 해야지. <laughs> 가자.
이거 뭐야? 음, 무당벌레 어디 갔어?
잘 찾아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빨간 것도 보인다, 저기. 어! 저건 뭐야? 쟨 누구니? 넌 누구야? 쟤 누구야?
<laughs> 난 무당벌레야.
아, 무당벌레야? 아니, 저 검정색.
누구?
아까 저기 검정색, 저기 보이지, 검정색.
오늘 못 봤어.
아, 걔, 나 알겠다. 라바에서 나온, 어, 그렇게 발로 굴리는 개네. 걔 개네. 발로 굴리는 거, 엄청 동그랗고 큰 걸, 그렇게 다 발로, 발로만 굴리는 개, 그 벌레네, 엄마 쟤.
일로 와, 엄마 손. 아, 그래?
네. 라바에 나오는 개. 개잖아, 쟤. 그쵸?
음, 그렇구나.
콩벌레가 왜 이렇게 우리나라에는 많아? 어, 민들레 한번 찾아보자.
찾았네.
민들레 한번 찾아보고, 또 어디 있을까, 민들레가. 무슨 애기? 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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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줘. 어? 알려줘, 알려줘, 알려줘. 알려줘, 알려줘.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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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여섯, 여섯 개, 여섯. 아니, 귀엽다, 엄마. 지금 뭐야? 어떻게 이렇게 들 수가 있지?
이제 한이가 힘이 생겼대.
그러면 그러다가 이렇게 기어다닐 수도 있게 될 수도 있겠다.
맞아, 맞아.
조금만 기다리면 되겠는데?
그치?
네.
어때?
좋아.
<laughs> 오빠가 놀아주고 있었어.
하니 놀아주고 있었어?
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